이비엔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조계향의 독서 명상입니다. 날이 따뜻해지면서 코로나십구 때문에 경직되어 있던 분위기가 많이 풀린 것 같죠? 여전히 사회적 거리는 강조되고 있지만 조금씩 거리엔 사람들이 넘쳐나고 또 음식점이나 가게에는 어, 전보다는 사람들이 이제 좀 많이 보이더라고요. 추운 겨울보다 얼음 녹을 때 더 조심해야 한다는 어른들 말씀처럼 이럴 때 더 조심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를 들려드릴까 하다가 옛 이야기 한 편 준비를 했습니다. 문둥병, 그러니까 한센병에 걸린 남편을 낫게 한 아내에 대한 옛 이야기인데요. 어, 요즘은 뭐 한센병 그러면은 사실 뭐 큰 병이 아니죠. 왜냐하면 치료법이 다 나와 있으니까요. 코로나십구 같은 그런 전염병과는 사실 경우가 다르긴 합니다만 지금의 우리들에게도 시사해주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해서 오봉산의 불꽃이라는 어, 옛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옛날 어느 곳에 착하고 부지런한 신랑 각시가 살았대요. 둘은 서로 아끼고 사랑하면서 정말로 재미나게 잘 살았는데요. 어느 날 멀쩡하게 밥 잘 먹고 일 잘하던 신랑이 갑자기 문둥병이라는 무서운 병에 걸렸답니다. 문둥병은 온몸이 썩어 문드러지는 병인데 옛날 그 시절엔 약도 없고 치료법이 없으니 결국에는 죽는 병이었죠. 아내는 남편을 살려보겠다고 무진 애를 썼어요. 재산이 될 만한 건 뭐든 다 팔아서 의원도 불러서 치료도 해보고 굿도 해보고 별짓을 다 했던 거죠. 하지만 병은 병대로 갈수록 깊어지고 재산만 몽땅 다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게다가 병이 없는다고 동네에서도 쫓겨나서 마을과 아주 멀리 떨어진 산비탈에다 조그만 움막을 짓고 살게 되었어요. 아내가 정성껏 병구안을 했지만 남편의 병은 점점 더 심해졌어요. 손가락 발가락이 썩어서 툭툭 떨어져 나가고 두 귀도 문드러져서 귓구멍만 남고 어떡하던 코도 뭉개져서 콧구멍 두 개만 휑하니 남아 산 송장이나 다름없게 되었답니다.
여보, 내 병은 나을 병이 아니요. 어차피 죽을 병이니 어디 먼 데로 가서 혼자서라도 잘 살아가구려.
남편이 이렇게 말했지만 아내는 손가락도 없는 신랑 손을 꼭 붙잡고는 제 걱정일랑 마시고 어서 기운이나 차리세요. 성한 사람이 아픈 사람보다 더 괴롭겠습니까? 이렇게 말하며 한결같이 병구안을 정성스레 했답니다. 어느 날 아내가 물 한 대접을 떠놓고 남편 병을 낫게 해달라고 신령님께 기도를 하는데 누더기 승복을 입고 며칠 굶은 것 같은 어떤 스님이 나타나 글쎄 시주를 하라는 것이었어요. 아내는 딱 한 줌 남은 보리쌀 절반을 덜어서 스님한테 시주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스님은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어요.
지금부터 백 일 안에 봉우리 다섯 개가 나란히 있는 오봉산을 찾아가서 그 산 봉우리마다 불을 붙여놓고 돌아오면 남편의 병이 깨끗이 나을 것이요.
아내는 그 길로 부싯돌이랑 기름을 가지고 오봉산을 찾아 길을 떠났어요. 아내는 온 나라 안을 찾아 헤매며 오봉산이 어디 있냐며 만나는 사람마다 물었어요. 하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가는 데마다 늘 이런 식이었죠.
이봉산, 삼봉산은 알아도 오봉산은 모르겠는데요. 전봉산, 도봉산은 알아도 오봉산은 처음 들어봐요. 어, 봉호산이라면 바로 저기 저 산입니다만.
아내는 포기하지 않고 수없이 고개를 넘고 강을 건너 오봉산을 찾아다녔어요. 그러는 동안 신발은 다 해지고 발은 부르트고 몸은 만신창이가 되어갔습니다. 그런데도 오봉산이 어디 있는지 찾지를 못했어요. 스님이 말한 백일째 되는 날이 며칠 앞으로 다가온 어느 날, 아내는 지칠 대로 지쳐 길 모퉁이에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죽음보다 깊은 잠에 빠져들었죠. 그런데 꿈결인지 생시인지 누군가 아내를 막 흔들어 깨우는 것이었어요. 깜짝 놀라 눈을 떠보니 전에 시주를 받으러 온 그 스님이었어요. 스님, 제발 오봉산이 어디 있는지 가르쳐 주세요. 눈물을 흘리며 아내가 묻자 스님은 남편이 있는 곳으로 어서 돌아가라는 말만 할 뿐이었어요. 그리고는 오봉산은 바로 그 길목에 있다는 말을 남기고 휙 사라져 버렸습니다.
아내가 자세히 가르쳐달라며 소리를 지르다가 벌떡 일어나 보니 꿈이었습니다. 꿈속에 나타난 스님 말대로 가는 길에 오봉산을 찾으면 남편을 살릴 수 있을 테고, 그러지 못한다고 해도 남편의 죽음이라도 곁에서 지켜줘야겠다고 생각하고 아내는 집을 향해 왔던 길을 되짚어 갔습니다. 하지만 가는 도중에 봉우리가 다섯이 나란히 있는 산은 보이지가 않았어요. 마침내 백일째 되는 날이 돌아왔어요. 이제 영영 남편을 살릴 수 없다는 생각에 아내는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남은 힘을 다해 걷고 또 걸었습니다. 해가 뉘엿뉘엿 넘어갈 무렵 먼 발치에 자신의 움막집이 보이자 아내는 뛰다시피 걸었어요. 하지만 집을 코앞에 두고 너무나 지친 나머지 그만 쓰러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해야, 제발 저물지 마라. 백 일 동안 혼자 누워있는 가엾은 우리 남편, 마지막 가는 길을 지켜볼 수가 없단다. 아내는 쓰러진 채 해를 향해 손을 내저었어요. 바로 그때 그토록 찾아 헤매던 오봉산이 나타났습니다. 눈물 젖은 아내의 눈앞에 붉은 저녁 하늘 위에 봉우리가 나란히 다섯인 산이 나타난 것입니다. 아, 오봉산이 바로 여기 있었구나. 아내는 얼른 기름과 부싯돌을 꺼내 다섯 봉우리마다 불을 붙였습니다. 가장 아름다운 불꽃이 다섯 봉우리마다 피어 올랐어요. 아내가 집으로 돌아왔을 때 남편의 병은 씻은 듯이 다 나아 있었습니다. 뭉개졌던 코와 귀도 새로 돋아나고 떨어져 나갔던 손가락과 발가락도 다시 생겨나 있었어요. 기적이 일어난 것이죠. 그 뒤로 두 사람은 세상 어느 누구보다 어순도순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합니다.
네, 말씀드리지 않아도 무엇이었는지는 다 아셨겠지만요. 오봉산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어, 이 방송을 통해 유튜브 댓글로, 제 개인 카톡 말고요. 어, 유튜브 댓글로 정답 올려주신 선착순 세 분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은요. 어, 제 시집 볼시린 무와 이번에 나온 그림책 아무도 몰랐던 해님 달님 이야기 가운데 랜덤으로 예, 한 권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도 한때는 집안에 아픈 사람이 있어서요. 신경 쓰고 살았던 시절이 길다면 길었는데요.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어떡하지? 막 이런 생각이 들 때는 두려움도 생기고 마음도 굉장히 힘들어지더라고요. 그런데 오봉산의 불꽃에 나오는 아내는 누구를 원망하지도 않고 두려움에 갇히지도 않고 비극적인 현실에 정면으로 맞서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남편의 병을 고치려는 그 헌신과 사랑이 정말 감동적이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얻을 게 있다면 바로 이 부분이지 않을까요? 상황과 조건이 다르니까 옛 이야기라 해도 서로 생각하는 것이 각자 다 다르겠지만은 두려워하지 않고 정면으로 맞서서 문제를 해결하고자 한 이 부분만큼은 취할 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유럽 인구의 절반인 이억 명이나 죽은 중세 흑사병은 어, 가래톳 흑사병, 패혈증형 흑사병, 폐렴형 흑사병 등 그 증세가 다양했다고 해요. 코로나 증세도 개인에 따라 다양하게 전개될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흑사병이 극성을 부리던 십사 세기 이탈리아 피렌체에서는 어, 흑사병을 물리치겠다면서 대규모 종교 행사를 주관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막 죽어나가니 신의 진노라고 보고 집단으로 모여서 기도를 했던 것이죠. 사람들이 흩어져야 전염병에 노출이 덜 될 텐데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를 한 것이 오히려 대량 전염과 사망을 불러왔습니다. 전염병은 무엇보다 어, 올바른 정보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대처를 통한 개인 처신에 따라 사활이 결정된다고 보는데요. 확진자가 증가하지 않고 좀 나아졌다고 느슨해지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올바른 정보를 갖고 질병관리본부의 합리적인 대책 매뉴얼에 따라 예방을 하는 생활을 하는 것만이 예전의 일상으로 최대한 빨리 돌아갈 수 있는 길이라고 봅니다. 될 수 있는 한 사회적 거리 어, 유지하시고요. 외출 후는 물론 손 자주자주 씻고요. 마스크 쓰는 게 답답하지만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몸, 마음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